이거 미안한데 갓 만든 계정 아니에요. 5년 된 계정이에요. 5년 된 계정. 5년 동안 어? 이게 애초에 부계정인데 플레가 찍혀있겠냐 이게? <laughs> 관심 좀 줘. 안녕하세요, 레넥톤입니다. 직공들은 레넥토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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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애기 레넥톤 간다. 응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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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애. 상대는 과연 아기일까 아니야? 응애 쳐봐야지. 응애 응애. <laughs> 오. <laughs> 고마워 고립싸게. <laughs> 나에게 관심을 주다니. 난 감동받았달까. <laughs>
아니, 내가 고자라니!
즐겨 즐기란 말이야.
또라이 새끼 아니야 이거.
응애 응애. 나 돌릴 거임. 응애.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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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 딜 하나도 안 바뀌는 거 실화야? 뭐야? 아야. 아이 뭐야. 응애 살려줬네. 나 졌어. 아이 아이씨. 어? <laughs> 응애 응애 응애. <laughs> 아!
호야! 뿜뿜뿜!
아이씨. 아, Q 맞았으면 됐는데.
무서이.
안 돼. 아, 씨발. 죽여버려. 어허. 응애 맘마 줘. 응애. <laughs> 맘마 줘. 응애. 토스트라도 줘. <laughs> 아마존으로 보내란 말이야. 헤헤. 아.
무서이.
저리가. 넌 패시브 발동 못해. 아이씨. 과연 도망갈 거야 안 갈 거야?
도망가지 마!
응야.
<laughs> 응애 응애 맘마 맛있다. 야, 야, 해볼래? 응애. 촉촉. 역시 아기 레넥톤, 아기 상어 레넥톤. 탑솔러가 제일 싫어하는 템 삼신기. 이거 가면 정신 못 차리지. 안녕하세요. <laughs> 형은 있어. <laughs> 족보가 어떻게 되는 걸까? 아야, 아파, 아파, 아파. 야, 하지마. 야, 야, 야.
후춧가루.
안녕하세요. 맘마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만약에 이게 영상으로 올라가게 된다면은 제가 정신을 놓은 이유는 지금 레넥톤만 라인전만 개 털어버리면서 몇 번을 했기 때문에 지금처럼 보일 수 있다는 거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응애 응애. <laughs>
회전 뿌뿌뿌 회전.
내가 응애. 이제는 숨도 못 쉬네. 엄마 나 이제 <laughs> 배불러. 아, 그만 주셔도 돼요. <laughs> 우리 레넥톤 이렇게 큰 거 보니 엄마가 다 기쁘구나. 으악, 뭘 올릴지 너무 기대돼. <laughs> 이건 이 아이는 불클이 될 아이고, 이 아이는 나중에 커서 중무가 될 아이고, 이 아이는 나중에 몰락이 될 아이야. 응애 응애. <laughs> 엄마! 엄마 어디 갔어? 마마 먹고 싶어. <laughs> 응!
안녕하세요.
어머님이구나. 퇴! 맛없어! 어? 아빠! 아빠! 아빠!
나는 여기서 나가겠어.
아빠! 왜 밥 안 주고 가? 응애 응애! 아빠 나쁜 아빠. 도망가야지. 나는 그만. 그래서 뭐가 없지 않을까?
실패!
아, 이런 미친.
불 좀 꺼줄래?
땄다. 뭐가 되나봐.
도대체 얼마나
칼날 부리는 덤이지 뭐.
회전 회전.
에이씨. 나이스.
이때를 노렸어.
아이씨.
실패!
잘못 때려가지고. 생각했던 것보다 카이사가 세 지금. 네. 카밀 나갔는데 왜 이래 이거. leveling해서 일단은 탱탱해집시다.
맛있다.
어? 벌써 독립하다니 다 컸구나 레네가. <laughs> 응애! 응애! 이렇게 뭔가 게임 반반 가는 데서 갑자기 킬이 멈춰버리더라. 도망가지 마! 나이스. 응애! 응! <laughs> 더욱더 강해졌다. 나의 우렁소리. 엄마, 엄마 보고 있어? 우리 엄마 있는지 확인 좀 해주세요. <laughs> 엄마 보고 싶어. 싶어. 나이스. 나도 이거 일단 때려놔야지. 아이씨. 도망가지 마! 잘가. <laughs> 존나 세네. 뭐야, 데미지 왜 이래 나?
Oh.
응. 에. 엄마! <laughs> 엄마! 보고 싶었어. <laughs> 엄마. 엄마가 있었어. 엄마. 엄마 어디 갔었어? 똥 매려웠어? <laughs> 오케이. <laughs> 엄마 이런 건 인정이지. 어?
도망! 엄마 고마워. <laughs> <laughs> 엄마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어. <laughs> 진짜니까 들어줘. 응애 응애. 맘마 줘. 맘마 줘 맘마. 엄마 밥 줘. 엄마 밥 줘. <laughs> 나 왜 S 마이너스냐? 이거 약간 <laughs> 인성 문제 있어가지고 마이너스 준 건가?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